pinkfong.
슈퍼구조대!
출동! <laughs> pinkfong 슈퍼구조대!
도와줘요, 헬리콥터!
야호! 오늘은 캠핑 가는 날. 자, 이번엔 산속으로 가봐야겠다.
클라우디아, 거기 있어?
어?
클라우디아, 뭐 하고 있었어?
아, 지도 보고 있었어.
아, 오늘 캠핑 가는 날이구나.
응, 이번엔 높은 산 위로 가볼 생각이야. 여긴 예쁜 구름들이 아주 많이 보이는 곳이거든. 신난다. <laughs>
<laughs> 그래? 이번에도 사진 많이 찍어와.
응, 정말 기대된다. <laughs>
<laughs> 어?
사건 발생! 사건 발생! 헬리콥터 나와라! 오버!
여기는 헬리콥터! 지금 출동한다! 오버!
저 하늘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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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올라라. 더 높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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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름 지나서 아래 아래로 아래 아래로 헬리 헬리 헬리콥터 싱싱 날아라. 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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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 헬리 헤이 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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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 헬리콥터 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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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 헬리 헤이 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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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 헬리콥터.
화재 발생! 화재 발생! 헬리콥터 나와라! 오버!
여기는 헬리콥터! 지금 출동한다! 오버!
자, 빙글뱅글 빙글뱅글 빙빙 돌아라. 더 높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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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름 지나서 점점 빠르게 점점 빠르게 피로 피로 프로펠러 빙빙 돌아라. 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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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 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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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 헬리콥터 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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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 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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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 헬리콥터.
<laughs> 지난번엔 정말 고마웠어. 모닥불에 불을 끄려다가 풀숲에 불이 붙어버렸지 뭐야.
다치지 않아서 다행이야. 산에서는 언제나 작은 불씨도 조심해야 해. 바람이 불면 꺼진 줄 알았던 불이 다시 살아나기도 하거든.
응, 앞으로는 꼭 조심할게.
이렇게 다시 캠핑을 오게 돼서 정말 좋아. 고마워, 클라우디아.
천만에. 아, 우리 다 같이 사진 찍을까? 자, 여기 모여봐.
<laughs>
하나, 둘,
오.
레디, 로저, 포레스트, 클라우디아, pinkfong 슈퍼구조대.
레디, 준비됐어?
응, 준비됐어.
좋아. <laughs> 구독 버튼 누르기 미션 완료!